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새벽기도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오십이 장입니다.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다시 정케 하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를 정케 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사죄하는 증거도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죄 속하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는 공로 없으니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게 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평안함과 소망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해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영원토록 내 할 말 예수의 피밖에 없네. 나의 찬미 제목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흘린 피 날 이해하오니 귀하고 귀하다. 예수의 피밖에 없네.
하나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레위기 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그가 만일 어린 양을 속죄 제물로 가져오려거든 흠없는 암컷을 끌어다가
그 속죄제 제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속죄 제물로 잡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죄 제물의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번제단 뿔들에 바르고 그 피는 전부 제단 밑에 쏟고
그 모든 기름을 화목제 어린 양의 기름을 떼어낸 것 같이 떼어내어 제단 위 여호와의 화제물 위에서 불사를 지니 이같이 제사장이 그가 범한 죄에 대하여 그를 위하여 속죄한즉 그가 사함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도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의 자리마다 또 하나님께서 친히 세우시고 다스리시는 동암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늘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창세기는 어떻게 인류가 죄의 영향력 아래 놓이게 되었는지 또 왜 죽음의 길을 갈 수밖에 없게 되었는지를 가르쳐 줍니다. 원래 인간은 죄의 권세 아래 있지 않았습니다. 또 죽지 않고 영생하는 존재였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당신의 형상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정말 인간을 특별한 존재로 삼으신 겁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세상을 다스릴 수 있는 권세까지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명에 불순종해서 죄의 권세 아래 놓이게 되었고 죽음의 길을 가게 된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창설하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야 맙니다. 만약 이대로 모든 이야기가 끝났다면 인생이라는 게 허무하고 비극적일 수밖에 없는 거죠. 아무리 죄에서 벗어나려고 하고 죽음에서 해방되고 싶어도 방법이 없는 겁니다. 착하게 살아보려고 해도 어느 순간 나는 여전히 죄의 지배 아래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종교적인 열심을 내보지만 완전하신 하나님의 기준 앞에서는 그 어떤 것도 내세울 수 없는 겁니다. 도대체 내가 지은 죄를 해결하거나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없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의 지배를 당하는 존재이고 그 죄 때문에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아담과 하와가 죽음을 맞게 되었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다는 말씀으로 끝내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긍휼히 여겨서 그들에게 가죽옷을 지어 입혀줬다는 말씀이 나옵니다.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그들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기는 했지만 여전히 그들에게 관심을 갖고 있고 보호해 주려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수치를 가려주려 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들은 죄를 지은 다음부터 서로 부끄러움을 알게 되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서 치마를 만들어 치부를 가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훨씬 튼튼한 가죽옷을 손수 지어서 그들의 치부를 가려주신 겁니다. 즉 하나님은 그들이 겪는 죄의 수치를 직접 가려주고자 하신 겁니다. 부끄러운 죄의 모습을 친히 가려주고자 하셨습니다. 이걸 위해서 하나님은 동물의 생명을 거둬가신 겁니다. 하나님은 죄를 무작정 용서해 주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죄는 그에 따른 대가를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피를 흘려야 됩니다. 그리고 목숨을 바쳐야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거야말로 우리가 죄의 권세에서 해방될 수 있고 동시에 죄의 결과인 죽음에서도 해방될 수 있는 구원의 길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제사 의식에 그대로 적용되고 있는 거죠. 자, 그렇다면 결국 레위기가 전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은 뭘까요? 구원의 방법입니다.
분명히 레위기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방법, 그리고 예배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그 방법을 가르쳐줍니다. 참다운 예배자의 삶이 뭔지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왜 참다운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까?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성경 말씀도 그렇지만 레위기 역시 가장 전하고자 하는 핵심은 영혼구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혼구원의 관점에서 레위기를 묵상하면 얼마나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여기시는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보십시오. 하나님은 누군가 간에, 즉 대제사장이건 이스라엘 온 회중이건 족장이건 평민이건 간에 누구든지 죄를 지었다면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어느 누구도 예외는 없습니다. 권세가 높은 사람들은 그 권세를 악용해서 자신의 잘못이나 치부를 가릴 수는 있습니다. 사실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반대로 또 너무 가난하고 어렵게 사는 사람들의 경우도 그 삶이 너무 불쌍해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사람들이 죄를 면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럴 수 없습니다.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다 죄인이며 하나님 앞에서 속죄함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레위기 말씀이 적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너무나 귀한 거죠. 레위기 말씀은 하나님께서 친히 속죄의 방법을 가르쳐 주신 말씀이기 때문이에요. 적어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속죄제를 통해 하나님께 용서의 은혜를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죄를 씻어주시고 정결하게 해주겠다고 약속하신 겁니다. 자, 그럼 무엇으로 정결하게 되는 겁니까? 그를 대신해서 죽게 되는 번제물의 피로 정결하게 되는 겁니다. 그 피가 뿌려지는 자리는 정결하게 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우리에게도 속죄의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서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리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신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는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그것을 네가 믿느냐.
이처럼 예수님은 나를 믿으면 영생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너의 죄사함을 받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죄를 용서해 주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모르고 지은 죄가 너무나 많습니다. 또 알고 지은 죄도 많습니다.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죄를 짓고 사탄이 쳐놓은 죄의 덫에 걸리기도 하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든 죄를 지었다고 여겨진다면 방법은 하나입니다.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그분은 내 죄를 위해 기꺼이 십자가의 고난을 겪으신 분이십니다. 피를 흘리신 분이십니다. 망설이지 말고 답답해하지 말고 예수님을 부르십시오. 바울과 실라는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느냐고 묻는 그 간수장의 간절한 질문 앞에서 주 예수를 믿으라. 그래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성경을 묵상하면서 또 기도하면서 설교 말씀을 들으면서 내가 지은 잘못을 알게 됐다면 주저하지 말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피야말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구원의 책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라 하고 신약 성경을 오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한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바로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물들어 있는 겁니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의 피가 우리의 죄를 깨끗이 씻어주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속죄의 방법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 정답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의 피로 물든 이 성경을 인생의 좌표로 삼고 어느 누구도 죄의 굴레에 빠져 멸망당하지 않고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해방되어서 언젠가 때가 되면 주님과 함께 영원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날을 허락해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속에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죄사함의 길을 알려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시고 그 피의 권세로 죄에서 해방될 수 있는 길을 알려주신 하나님, 우리가 끝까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며 믿음을 고백하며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복된 삶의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끝까지 구원의 길을 가는 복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셔서 정결케 되는 역사, 그래서 모두가 멸망당하지 않고 구원의 축복을 누리는 가정과 또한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끝까지 구원의 길을 가며 서로 사랑으로 하나 되는 교회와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육체적인 질병으로 또 정신의 고통 가운데 어려움에 처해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치유와 회복의 길을 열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우리는 구합니다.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예수 그리스도 유일하신 주님을 거부하고 또 이단에 빠져있는 세력들도 있사오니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참다운 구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객지에 나가 있는 성도들이 있습니다. 학업으로, 직장으로, 군복무로 여러 편 가운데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성도들 주께서 긍휼히 주셔서 어느 자리에 있건 그들의 삶을 지켜주시며 참다운 예배자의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 잉태를 바라며 또 출산을 앞둔 가정들도 있사오니 주님 그 가정을 긍휼히 주셔서 하나님의 속에 출산을 잘 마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생육과 번성의 축복이 차고 넘치는 복된 동암의 제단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자녀손들 그들의 신앙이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어진 은사와 달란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길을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취업과 결혼을 위해서 준비 중에 있는 우리 성도들이 있고 또 수능 앞둔 자녀들도 있사오니 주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셔서 새로운 길을 열어주시고 또 모든 인생을 하나님께서 친히 주관하신다는 것을 믿고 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성도의 사업자가 직장에 잘 지켜주시기 소망합니다.
부흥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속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려움 중에 있지 할지라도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고 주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귀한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유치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일 위까지 교회학교를 허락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주님, 섬기는 교육자들과 선생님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주어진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한 사람 한 사람 우리 귀한 교회학교 학생들에게 정말 믿음의 씨앗을 잘 심어줘서 귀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를 통하여서 동암교회가 또 한국의 교회가 또 이 민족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 부흥 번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확장되는 귀한 축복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구역과 자치기관과 또 전도특공대와 중보기도 특공대와 동암지원센터와 사랑의 식당 그리고 동아리 활동 등 여러 부서 조직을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이 귀한 사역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 확장될 수 있도록 인도하심에 감사드립니다. 섬기는 모든 손길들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고 주어진 일들을 충성되이 잘 감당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원로생과 사모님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고 평안의 축복을 부어주시며 믿음의 명가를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섬기시는 교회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나라의 민족을 주께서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바로 세워지는 거룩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위정자들을 주께서 기억하여 주셔서 특별히 하나님을 믿는 유정자들을 주께서 바로 세워주시고 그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억압받는 북한 동포들 하루속히 해방과 자유의 기쁨을 맛보게 해주시고 이 땅의 평화로운 통일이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나라에서 헌신하고 있는 목회자들과 선교사를 주께서 늘 기억하여 주셔서 이런 헌신을 통하여서 많은 구원의 열매가 맺어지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새벽기도를 드리며 하나님을 간구하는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이름을 기억하여 주시고 기도하는 모든 제목들이 주님의 뜻 안에서 응답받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하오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